여보세요?
엄마, 엄마 나 드디어 성공했어.
어.
저희 골포스트 맞히는 거.
어머, 6번을 했어?
6번 성공해서 7번 맞췄어, 연속으로.
축하해, 축하해. 웬일이야, 나 그거 맨날 밤낮으로 그것만 보고 있는데.
저 성공했어요.
거짓말 치지 마세요.
7개 연속 성공했어요, 7개.
너무 잘하셨네요, 형님.
여기 실장님, 성공한지를 몰라 아직.
아이, 7개 맞췄다, 7개. 네, 제가 승리의 요정이에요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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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 뭐야
네, 제가 승리의 요정.
말이 돼?
진짜요, 저 승리의 요정이에요.
뭐야 아니 뭐야.
진짜요, 진짜. 저 집에 갈 거예요. 일찍 퇴근. 와!
아, 뭐야? 아니, 형이 이강인도 아닌데 어떻게 하지?
노력하면 돼, 안 되는 게 없어!
안 되는 게 없어! 오늘 오후도 텐션 올려서 성공 꼭 해주십시오.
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
Hello.
하밤바!
Hello.
축하해 주십시오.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
진짜?
그래도 빨리 믿으시네요.
개도 아닙니다. 7번 연속 맞췄습니다. 7번.
진짜로? 아, 진짜 미쳤다, 이 형.
다 믿어, 다 믿어, 다 믿어.
<laughs> 와, 이걸 믿어?
반응이 빠르네요.
<laughs> 와, 네. 아, 김민우 선수한테 가시나요, 한번?
전화 안 받네요. 2시에 연습 경기, 아니 연습 경기 아니고.
오케이.
어, 아니야.
형님, 저 성공했습니다.
<laughs> 진짜로? 와, 축하한다.
전화 생각나서 전화 드렸어요.
그래, 그래. 아, 야, 축하한다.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어.
형님 말씀이 좀 힘이 됐습니다. 내년 이맘때까지도 차고 있을 거라고.
알겠어요. 조만간에 축구경기 하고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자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보세요?
엄마, 엄마 나 드디어 성공했어.
어. 어머, 6번을 했어?
6번 성공해서 7번 맞췄어, 연속으로.
어머, 웬일이야, 나 그거 맨날 밤낮으로 그것만 보고 있는데. 축하해, 축하해, 진짜. 엄마 맛있는 거 사줄게.
고마워. 알았어요.
돈 없어도 맛있는 걸로 살게. 근데 어제 엄마하고 타자지만 조금만 고생하자고.
<laughs> 예, 예, 예.
어머님 다 똑같으시네요.
아,
<laughs>
엄마가 맨날 이거 보시거든요. 근데 아직 모르셔가지고 조회수 같은 걸 이제 본인이 계속 한 번 들어가서 보면 한 번이고 10번 들어가면 10번이 오르는 줄 알아요.
어, 음.
<laughs> 계속 들어가서 보시나 봐요.
<laughs> 와,
그게 아닌데.
어머니 자식 나이는 크게 상관없고 뭐 마흔이라도 아이고.
그러니까 <laughs> 너무 잘했다.
맛있는 거 사준다잖아요.
<laughs>
성공하고 나니까 이거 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.
너무 좋다, 진짜 너무 좋아. 아, 이거해조 원희형의 댓글 가끔씩 보면 꼭 성공하라고, 그리고 이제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. 아, 그렇게 이렇게 또 구독자분들이 이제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을 이렇게 딱 이렇게 봤을 때 11일 차였는데 결국엔 성공을 하잖아. 내일 모레가 나도 이제 나이가 많은 마흔인데 많으면 많고 적으면 적을지 몰라도 진짜 날 봐서라도 정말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도전하면 무조건 성공할 것 같아. 꼭 도전했으면 좋겠어. 정말 포기하지 않는 사람, 간절한 사람한테 다 올 거야, 다. 정말. 아, 너무 좋아, 진짜 너무 좋고. 아, 진짜 포기하지 마세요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. 정말 포기하지 말고 어떻게 해서든 도전하면 성공할 거예요. 안 되면 나한테 얘기하세요. 도와드릴게요. 진짜로 뭐 어려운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같이 고민 나눠봅시다. 오케이, 오케이.
와, 와.
화이팅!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